혹시 아시나요? 일 킬로그램당 삼만 원대로 먹을 수 있는 가성비 좋은 대게가 있다는 사실을요. 삼월 십구일 수요일에 받으실 수 있는 러시아대게 시세 및 킹크랩싯가 안내드립니다. 오늘은 놓치지 마세요. 너무 아까운 선어자숙 킹크랩과 대게가 발생하여 많은 단골분들께서 재구매 중입니다. 품절전 구매 시 삼월 십구일 수요일에 받으실 수 있습니다. 목요일에서 토요일 사이에 필요하신 경우 동해수산유통 실시간 카톡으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삼월 대게제철로 인해 현재 많은 고객분들께서 가성비가 좋은 대게와 킹크랩을 찾으시는데요. 한정 물량으로 대게, 킹크랩 특가 진행합니다. 저희에겐 큰 손실, 고객님껜 매우 좋은 기회입니다. 안녕하세요. 동해수산유통입니다. 대게철 킹크랩 제철로 전국적으로 수요가 급증하여 활어 러시아대게 시세, 킹크랩 시가가 올랐었습니다만 현재 공급이 원활해지면서 가격 또한 내렸습니다. 또한 대게, 킹크랩 조업 선박이 입항 통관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너무 아까운 선어자숙 대게를 최다 확보하여 공급합니다. 대게제철, 킹크랩철의 가성비로 드시려면 이번 주가 기회입니다. 또한 홈파티 음식, 기념일, 단체 모임으로 가성비 좋은 선어자숙 킹크랩, 대게를 찾으시는 단골분들의 주문이 매우 많은 요즘입니다. 대게제철, 킹크랩철의 가성비로 드시려면 오늘이 기회입니다. 저희에겐 큰 손실, 고객님껜 이득. 품절 뒤에 문의 주시면 저희도 안내드리지 못해 속상합니다. 이렇게 러시아대게 가격, 킹크랩 시가를 저렴하게 유통할 수 있는 이유는 동해수산유통에서는 매일매일 대량의 러시아대게, 킹크랩을 전국으로 유통하고 있기에 활어, 박달대게 외에도 현장에서 발생하는 대량의 가성비 선어대게를 확보하여 신선하고 저렴하게 공급할 수 있는 것입니다. 리뷰 특가란 동해수산유통 네이버 카페 리얼 후기 카테고리에 후기 약속을 해주시는 고객분께 미리 할인하여 공급하는 것입니다. 품절전 구매 시 삼월 십구일 수요일에 도착하는 오늘의 특가. 일 번 입항 통관 시 발생한 너무 아까운 더 내린 가격 선어자숙대게 리뷰 특가 일 킬로그램당 삼만 구천구백 원 엑스 삼만 이천구백 원. 이번 한정 물량 없어서 못 파는 레드 선어자숙 킹크랩 리뷰 특가 일 킬로그램당 오만 구천구백 원 엑스 오만 삼천구백 원. 삼 번 A급 활살아있는 러시아 박달대게 대사이즈 리뷰 특가 일 킬로그램당 오만 이천구백 원 엑스 사만 칠천구백 원. 사 번 활살아있는 브라운 킹크랩 한 마리 일 점 삼 킬로그램에서 일 점 오 킬로그램 리뷰 특가 일 킬로그램당 육만 오천구백 원 엑스 오만 구천구백 원. 오 번 활살아있는 레드 킹크랩 한 마리 이 킬로그램에서 이 점 오 킬로그램 리뷰 특가 일 킬로그램당 십일만 구천구백 원 엑스 십만 구천구백 원. 육 번 하루 딱 백 킬로그램까지만 통영 산지 출고 홍가리비 로얄 사이즈 이십 미에서 이십오 미 일 킬로그램당 사천오백 원. 칠 번 통영 해녀가 직접 채취한 바다 의산삼인 자연산 돌기해삼 오백 그램당 일만 구백 원 일 킬로그램당 일만 팔천구백 원. 팔 번 통영 해녀가 직접 채취한 뿔소라 대특대 사이즈 일 킬로그램당 구천구백 원에서 일만 천구백 원. 동해수산유통 카톡으로 실시간 상담이 가능하며 본문 하단 또는 댓글의 주문 링크를 통해 쉽게 주문이 가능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특별한 음식, 가성비 킹크랩, 대게로 가족 지인 친구분들과 즐거운 추억, 행복한 삼월 보내세요.